현숙님이 얘기하는 내용들이 틀린 말은 아니야. 맞는 말이야. 현실이 중요하고 그런 것들 맞는 말인데, 원래 이제 결혼 생활이나 부부 관계나 이런 인간관계 이런 게 딱 맞아 떨어지지가 않잖아요. 근데 현숙님은 가장 중요한 것보다도 그 외적인 걸 더 중요시 하는 것 같아. 그 외적인 거. 오히려 그 외적인 것들 뭐 조건들 있잖아요. 뭐 얼마나 버는지 직업이 뭔지 이런 것들은 얼마든지 그거는 변동성이 크니까 그런 것들이야말로. 근데 현숙님은 그런 거를 너무 더 중요시하고 하니까 좀 그런 것들이 그렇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좀 그런 게 있습니다. 현숙님 공무원이시잖아요. 물론 공무원 훌륭한 직업이지만은 현숙님에 어울리는 현실을 찾는다면 사람들이 나쁘게 안 볼 거예요. 근데 현숙님은 뭔가 많은 욕심을 내는 것 같이 보이잖아. 물론 욕심내는 게 나쁜 건 아닌데 뭔가 어느 정도의 어울리는 욕심을 내야 되는데 현숙님은 좀 과한 욕심, 특히 저번 주 저저번 주에 나왔던 미국에서 살고 싶어 한 거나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 그리고 막 현실을 많이 보는 거, 저는 그런 것들이 비난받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현숙님이 그 말을 안 했으면 전 좋았을 텐데 예체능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여러분. 예체능에 대해서 현숙님이 옥순님한테 고민 상담을 받았단 말이죠. 사실 나는 현실을 많이 보는데 예체능은 솔직히 불안정하지 않냐 하면서 하필이면 그 옥순 씨한테 상담받아. 저는 제가 보면 볼수록 옥순 씨는 살면서 영철 씨 같은 분이나 현숙님 같은 분이나 이런 분들 잘 못 만나봤을 것 같아. 살면서 여태까지 다 뭔가 우아하고 교양 있고 상식적이고 그런 사람들만 만나보다가 가장 원탑으로 불리는 음대 나오고 정말 나는 엘리트 코스 밟았는데 현숙이가 내 앞에서 예체능은 불안하네 마네 그딴 소리를 하네 해가지고 옥순님은 되게 뭔가 신기하면서도 당황스러웠을 것 같아. 그러니까 현숙님은 저는 그런 고민을 물어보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되게 저는 생각 없이 얘기한 게 아닌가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저는 옥순 씨가 현숙님하고 그렇게 얘기할 때 옥순님이 너무나도 경청해주면서 현숙님 입장을 이해해주면서 불안하거나 이제 안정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영철이도 알고 있을 거다 하면서 현숙이의 생각에 공감을 잘 해주시더라고. 옥순님이 참 대단하신 것 같아. 옥순님은 현실이 불안정하지 않은데 더블유엘엘님 말씀처럼 예체능이지만 옥순과 영철은 천지차이 맞습니다. 저도 나는 솔로에 그동안 나왔던 예체능분들이 안 좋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어가지고 예체능에 대한 선입견 그런 게 좀 있었죠. 불안정한 것보다도 예체능분들만의 특별한 게 있어. 뭔가 특이한 것들이 있었거든. 빌런 같은 모습들이. 근데 옥순님이 여태까지 나왔던 나는솔로 예체능이셨던 분들 중에 가장 괜찮으신 분 같아요. 근데 이제 현숙님이 옥순님한테 예체능은 좀 불안정하고 솔직히 좀 만나기가 좀 그렇고 현실적으로 좀 안 될 것 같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저는 되게 현숙님이 좀 생각 없이 그런 얘기 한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현숙님이 영철 씨하고 대화를 하고 얘기를 했잖아요. 영철 씨한테도 얘기를 했어요. 옥순님의 조언을 듣고 현숙님이 영철 씨한테 나는 안정적인데 너는 코치고 운동 쪽이고 예체능이다 보니까 불안정하지 않냐 막 이런 식으로 막 얘기하면서 영철 씨한테 현실적인 부분을 하나하나 얘기를 했죠. 아무튼 현숙님이 영철 씨한테 그렇게 직접적으로 얘기한 것도 저는 굳이 그럴 필요가 있었나? 아무도 이제 남자 출연자분들은 여자 출연자분들의 직업에 대해서 얘기하거나 그런 게 없잖아요. 이 나는솔로 안에서는 외부적인 조건이나 이런 거는 약간 조금 뒤로 하고 사람만 보는 그런 장소나 마찬가지인데 현숙님은 이 안에서도 유독 뭔가 현실적인 부분을 많이 따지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좀 너무 표독스러워 보였어요.
뭔가 영철님 말고 다른 남자였으면은 현숙님이 그렇게 현실을 따지는 거에 영호씨처럼 약간 걸렸을 것 같거든요. 근데 영철님은 다른 남출들에 비해서 생각이 많이 없다고 해야 되나? 그러다 보니까 그냥 현숙님이 그렇게 물어봐도 그러려니 하고 현숙님을 계속 원표로 뽑더라고요. 그랬어. 현숙님이 너무 그런 부분 따지는 게. 현숙 영철은 급이 딱 맞습니다. 근데 솔직히 저는 이따가 영철씨도 리뷰할 거지만은 영철씨하고 현숙님만 놓고 본다면 난 현숙님이 아깝지. 둘만 놓고 보면은 여기 투표 결과가 말해주잖아. 투표 결과가 현숙이가 아깝다. 근데 여러분 이게 생각해보니까 육 급이면은 정말 높은 거거든요. 여자분 여자 공무원인데 육 급이면은 지금 현숙님 또 나이가 많지도 않단 말이죠. 삼십 대 초반이고. 물론 현숙님 입장에서는 눈이 높을 만도 해. 근데 이게 현숙님은 되게 뭔가 조건을 많이 따지는 게 너무 보이니까 그게 이제 사람들이 별로 안 좋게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남자 출연자들도 그 모르지 않을 거란 말이죠. 오히려 그게 현숙님한테는 독이 되는 것 같아요. 충분히 조건이나 이런 것들은 공무원 육 급에다가 나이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 너무 좋은 조건인데 너무 표독스럽게 조급하게 이렇게 하니까 될 것도 안 되는 거지 뭐. 될 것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현숙님이 그렇게 좋은 조건인데도 오늘 어떻게 됐다? 영표 받았다. 아마 현숙님 정도의 조건이면은 결혼정보회사나 이런 데서 되게 고티어란 말이죠. 좋은 조건이고 한데 오늘 남자 출연자들한테 한 명도 선택 못 받은 거는 남자들도 아는 거예요. 예민하고 까칠하다는 거를 남자들도 알다 보니까 현숙 씨를 다 이제 거른 거죠. 저번 주나 저저번 주만 하더라도 현숙님을 우선순위로 뽑는 남자분들이 있었는데 오늘은 이제 아무한테도 선택 못 받은 거는 그런 부분 때문에 티가 너무 나가지고 그렇게 됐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현숙님이 영철님한테 어느 정도 그런 티를 냈잖아요. 나는 현실적인 것 때문에 영철이 너는 조금 그렇다 이런 쪽으로 티를 냈으면서 막상 다음 주에 영숙씨가 영철씨한테 들이대니까 남 주긴 싫은 거야. 내가 갖기에는 아씨 내가 육 급인데 영철이 얘랑 아 내가 아까운데 이랬는데 짜장면 친구 영숙이가 영철이한테 들이대려고 하니까 그건 또 아까운 거지. 그러니까 현숙님이 좀 그런 부분이 그래요. 그런 부분이. 왜 영숙님보다 현숙님이 인기 더 많은지에 대해서요? 영숙보다 현숙님이 인기 많은 이유? 육 급 공무원이라서 그런 거 아닐까요? 이게 여러분 공무원이 한 칠 급 정도만 돼도 파워가 있죠. 근데 육 급이면은 진짜 힘이 있지. 근데 여러분 현숙님이 육 급이어도 우리나라를 뜨고 싶어 하잖아요. 그렇게 막 조직에 충성하는 것 같진 않아. 기회만 되면은 한국을 뜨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그렇게 느껴지는 거죠. 공무원인 육 급인 걸 이용해서 미국에서 살 수 있는 남자 만나가지고 미국에서 살려고 하는구나. 자기의 육 급 공무원 직업은 미국에서 살기 위한 수단이구나. 이렇게 보여지니까 좀 좋게 보여지지 않는 것 같아요. 육 급 공무원인 게 정말 대단한데도 불구하고 현숙님이 너무 현실적인 부분만 보고 미국에서 막 살고 싶어 하니까 그 남자들을 좋아하는 것도 이성적인 끌림이나 그런 게 아니라 오로지 상철씨나 영호님처럼 미국에서 살 수 있을 것 같은 사람들 그렇게만 고르니까 현숙님을 사람들이 좋게 안 보는 것 같습니다. 현숙이가 미국 가고 싶어 하는 거는 서울시청에서 제공하는 해외 석사 지원 제도로 대학원 공부 위해서 가는 거로 본인이 그랬어요. 아 그래요? 방송에서 안 그랬잖아. 저는 방송에서 나오는 내용만 갖고 하기 때문에 방송에서 안 나와서 아마 현숙님이 개인 에스엔에스에다가 이제 해명하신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 방송 외적인 내용은 나쁜 내용도 말 안 하고 좋은 내용도 말 안 해요. 저의 리뷰할 때 저만의 규칙이기 때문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현숙님에 대해서 얘기할 때 잘못 말한 게 있는데 육 급이면은 좀 눈이 높을만 하긴 해. 현숙님이 상당히 너무 조건을 따져가지고 밉상이긴 해도 현숙님의 조건을 봤을 때는 육 급 공무원이다? 서울시청? 높을만 해요. 현숙님 나이도 별로 많지도 않잖아. 삼십 대 초반인데 육 급이면은. 근데 이제 좀 이제 여러분 그런 게 있는 거죠. 서울시청 공무원인데 육 급이고 눈이 높을만하다고 그렇긴 한데 너무 그런 게 다 티도 나면서도, 그리고 현숙님이 오늘 영철 씨한테 그런 것도 있었단 말이죠. 영철 씨가 쓰러진 게 마치 본인 때문인 것처럼. 영철 씨는 그런 게 아닌데 그러니까 형수님은 마치 천상천하 유아독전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잘난 건 알겠는데 좀 너무 그런 게 보여서 재수없는 느낌이 좀 있는 거죠. 남사친과 시간을 보내는 게 어떠냐고 물어보는 것보단 그나마 저도 그래서 현숙님보다는 순자님이 꼴찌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이 오늘 순자님이 분량 없다 보니까 그래서 순자님을 현숙님보다 위로 이렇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사실 결혼 적령기시 분이 남사친하고 시간 보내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보는 것 자체가 계속 꼴찌야. 그냥 제 기준에서는 뭐 볼 것도 없어.